오늘 우리 식구들끼리 오붓하게 이렇게 자리를 가지니까 더욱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천오 년 오월로 기억을 합니다만 서울 시내 각 구에 그 당시에 열네 개 구에서 사진작가회를 창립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서울시 사진작가들이 그냥 어떻게 좀 결속을 다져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서울시 사진작가 협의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대 회장으로 뽑혀서 한 이 년 동안 열심히 해보려고 해도 그 당시에는 굉장히 여건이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제 뒤를 이어서 김정식 회장이, 그 다음에 이어서 삼 대의 정두원 회장, 그리고 사 대의 김윤식 회장을 거쳐서 오 대 서정환 회장에 이르러서 오늘 그야말로 사진축제 한마당 네 번째 에, 사진축제 한마당을 열면서 작년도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로, 어, 서울 포토상을 시상을 하고 보니까 굉장히 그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 서울 사, 아, 각 구에 있는 사진작가회는 누가 도와준 것도 아니고 누가 원해서도 아니고 자생적으로 그 구의 사진문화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뭉쳐서 그렇게 만든 회입니다. 서울작가협의회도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 누가 도와줘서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들 힘으로 힘을 한데 합하자 해서 만든 회가 지금 오늘의 이 회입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뭐 한국사협의 지부가 됐던 지회가 됐던 그런 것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우리는 묵묵히 각 지역의 사진문화 발전을 위해서 헌신해왔고 또 오늘까지도 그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각종 공모전을 개최해서 사진 인구의 저변 확대에 애쓰는가 하면은 또 각종 구청 나름대로 봉사적인 활동을 해서 어떤 때는 영정사진 봉사활동도 하고 구청 행사에 적극 협조해가면서 지역과 협조해서 큰 발전을 해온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 회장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지금 나라도 어수선하고 한국 사협도 대단히 어수선해서 마치 춘추 전, 춘추 전국시대를 방불할 정도로 굉장히 지금 불안정한 상태에 있습니다. 오늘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아무도 예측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 우리가 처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또는 우리 사진작가 협의회의 지도부와 어떠한 협의도 없이 한국사진작가협회에서 서울시 사진작가 지회를 탄생을 시켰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봉사적이고 헌신적이고 자발적이고 누가 시켜서 하지 않은 그러한 사진 창작 활동과 사진문화 발전을 위해서 애써온 이 마당에 우리 각구 회장님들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사진작가협의회가 또 각 구 사진작가회가 그 지역에 있는 사진작가 회원들을 똘똘 뭉쳐서 완전히 관장을 해서 그분들을 한 방향으로 끌고 나갈 때 우리 사진작가회는 힘을 받습니다. 그런데 어영부영 하다 보면은 예, 결국은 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거는 어, 지금까지 십여 년 동안 애써온 흔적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작가회가 특히 서울이 우리 사협의 인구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서울이 그 회원들의 권익을 옹호하는데 회장들이 앞장서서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의 힘이 필요할 때는 항상 우리에게 많은 요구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단 어떤 일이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엔 흐지부지해서 지금까지 별 대우를 못 받고 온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힘을 가장 쓸 때가 언제냐면 바로 지금입니다. 어, 어쨌든 우리가 이, 에, 이사장 선거라든가 사회에 큰 행사가 있을 때는 아주 우리가 굉장히 힘이 셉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회장님을 중심으로 한데 뭉치지 않으면 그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아울러 제가 초대 회장의 입장에서 서울시 사진작가협의회가 무궁한 발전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여러 회장님들을 중심으로 각 구의 회장님들이 서울시 협의회의 서정환 회장님을 중심으로 단결된 힘을 보여줄 때라고 생각이 돼서 잘 하시겠지만은, 어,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우리 서울시 사진작가는 그야말로 누가 어떻게 해주든 간에 그런 걸 떠나서 우리는 서울시 서울 각 지역의 사진문화 발전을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헌신하고 노력할 걸로 믿고 큰 성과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줘야지. 자, 그럼 여기 쳐봅시다. 여기. 자, 그냥 여기 쳐다봐 보시고 성전 안 들어가?
자, 일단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잠깐만, 야, 하이.
예.
한 번 더 여기 보시고, 여기 보시고. 네, 하이. 그대로 계셔보세요. 표정 깨우셔, 그래. 다 울어. 자, 한 번 더, 하이. 스마일, 하이. 자르세요.
예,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케이크를 보세요, 케이크를.
여러분 잔 전부 음료수 채우셨죠? 건배를 한번 하겠는데요. 우리 정두원 고모님이 건배사를 좀 해주시죠. 예.
하면서 해야지 일이라고. 자, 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우리가 이천십육 년도에 모든 수고한 결실을 맺는 그런 자리입니다. 어, 저희들이 일상에서 항상 저희가 택해야 되고 또 택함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어, 이천십육 년도 우리 서울포토상으로 택함 받으신, 어, 우리 수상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어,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그동안에 우리 서정환 회장님을 비롯해서 각구 회장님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김완기 고문님께서 말씀하신, 어, 그 뜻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리라고, 어, 믿습니다. 저희들이 가장 서울이 중심이 되는 그런, 음, 우리 서울특별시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에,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상당히, 에, 마음고생도 하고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힘든 시간도 많이 있었습니다. 단 우리가 여러분들하고 합심, 각구 회장님, 회원 여러분들이 서울특별시를 이제, 어, 단합을 해서 큰 힘으로 우리가 발전적으로 더, 어, 정말 서울 바람직한 그런 서울특별시 협의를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금년도 여러분들 가정 가정마다 행복하시고 또 크리스마스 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들에게 가정마다 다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제가 무엇보다도 우리가 모든 부분에서는 건강해야 됩니다. 오늘은 제가 건강하시도록 특히 예, 제가 건배를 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서울특별시 회원 여러분, 가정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건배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이건 얼굴 가려.
어, 제가 건배 한번 위하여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체 잔 좀 들어주세요.
자, 잔도 취해주시죠. 예.
여기만 먼저 하고 뒤에 같이 할게요.
네.
자, 하나, 여기만 먼저 하세요. 자, 먼저 하세요.
아, 여기 오면서.
예, 먼저 하세요. 자,
자, 여러분 건배.
잠깐만요.
예.
잠깐만 한 번만 더 합시다.
자, 여러분들 우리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면서 우리 서울특별시 협회를 위하여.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예, 들고 계세요, 저. 자, 저기 오빠. 오빠. 꽁지 오빠.
자, 예.
꽁지 오빠. 조금만 비켜줘.
쌤.
어.
한 번 더. 자, 자, 예, 오케이.
위하여.
자, 좀 들어요. 자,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오늘 시상을 하신 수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전에 그 고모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하셔서 저는 이로써 인사를 드리고 잔을 좀 들어주세요. 서사의, 서사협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근데 그렇게 들면 얼굴 다 가리거든요. 요 정도만 하세요. 자, 다시 한번 하세요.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자, 조금만 앉아봐. 자기들, 아니, 골수 안 자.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시상하실 텐데 이렇게 해서 일부 어, 서울특별시 사진인의 밤 어, 서울포토상 시상식을 마치고요. 이 부는 여러분들 식사하시고 그 다음 이어는 즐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모두 식사하십시오.